곤방와. 매주 가면라이더 정보들과 프리미엄 반다이 예약 소식을 전해드리는 주간 가면라이더 뉴스의 진행자 시로 두배 시로입니다. 오늘은 세 개 정보밖에 없으니 빠르게 소개시켜드리고 끝내도록 하죠. 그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ext!
먼저 가면라이더 기츠 파이널 스테이지에 등장하는 기츠의 신품입니다. 버클은 기츠의 단골 버클인 매그넘 부스트인데요. 아이디 코어를 잘 보시면 붉은색의 아이디 코어로 기존의 기츠 아이디 코어와는 다른 모습입니다. 그리고 매그넘의 갑옷이 새로 도색되어 있는데요. 붉은색으로 도색되어 있으며 타코야키의 그림이 보입니다. 그리고 머리 부분도 도색되어 있는데요. 이마라고 생각되는 부분에 줄을 묶은 것 같은 도색이 되어 있네요. 이건 한마디로 기츠 타코야키 폼? 다음은 이십 주년 가면라이더 파이즈 소식입니다. 예전에 넥스트 파이즈는 가면라이더 파이즈 파라다이스 리게인드의 소식과 포스터로 모습이 공개되었는데요. 이번에는 파이즈의 이 호 라이더인 카이자가 넥스트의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뒤에서 카이자의 비클이 있으며 많이 바뀐 넥스트 카이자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가슴팍에는 넥스트 파이즈와 같이 밥솥 같은 조형이 있으며 카이자라서 X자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무기를 들고 있는데요. 기존의 무기와는 다르게 양손에 드는 단검 같은 느낌이며 벨트도 넥스트 버전으로 달라져 있네요. 추후에 무기와 벨트가 씨에스엠으로 등장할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프리미엄 반다이 제품입니다. 이번 제품은 바로 디럭스 변신 벨트 세기왕 썬드라이버입니다. 이미 씨에스엠으로 등장하여 오십만 원이라는 고가의 금액에 자동 변형 기믹이 탑재되어 있었던 충격적인 제품이었죠. 과연 어떻게 디럭스화를 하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씨에스엠과 같은 금형을 사용하였으며 검은색과 녹색의 성형색, 실버 도색으로 디럭스판으로서의 새로운 외관을 구성했다고 합니다. 벨트띠와 벨트 고정 부품은 디럭스용으로 신규 조형을 했으며 중후감 있는 디자인을 극한까지 재현했다고 합니다. 수동 가동을 실현하기 위해 내부 구조를 일부 조정했다고 하는데요. 씨에스엠에서 자동으로 변형했던 부분들 전부 수동 변형으로 극중 변신 시퀀스를 재현 가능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운데 부분에 엘이디가 있어 밝게 빛나며 버튼 조작으로 각각의 변신음이나 작중의 음성도 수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변신 사운드는 가면라이더 블랙선의 변신음과 검은 풀무치 괴인의 변신음이 수록되어 있으며 공격 사운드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거미 괴인전 공격음과 불게니아전 공격음, 섀도우문전 공격음, 라이더킥 필살기 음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디럭스 변신벨트 세기왕 썬드라이버의 예약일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팔일 십육 시부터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 이십삼 시까지이며 가격은 부가세 포함 구천구백 엔입니다. 배송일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입니다만 본사의 사정 등으로 배송일이 지연될 수 있으며 한국 반다이몰과의 배송일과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Next!
네, 오늘 이렇게 적지만 알차게 공개된 정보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제발 이번 이십 주년 파이즈에서 죽는 사람 없기를 바랄 뿐이네요. 그럼 주간 가면라이더 뉴스의 진행자 시로 두배 시로였고요. 유익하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정보를 드리는 유튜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콤바이!